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더위에 체력을 보강해주기 위해 오늘은 소고기 채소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고기 불고기용을 준비해서 소고기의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 키친타올을 사용해서 핏물을 제거해 줍니다. 소고기에 밑간을 합니다. 소금, 후추, 미림으로 밑간을 해줍니다. 아삭한 식감이 있는 숙주는 소고기와 잘 어울리는 한상이라서 빠지면 소고기가 섭섭해합니다. 숙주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합니다. 새송이 버섯은 젖은 키친타올로 먼지를 한번 닦아주고 채 썰어줍니다. 표고버섯은 꼭지 부분을 잘라준 다음 젖은 키친타올로 닦아주기도 하고 먼지를 탈탈 털어주기도 하고 많이 지저분하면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주기도 한 다음 채 썰어줍니다. 팽이버섯은 밑동을 잘라준 다음 하나씩 분리시켜 줍니다. 부추는 깨끗이 씻어준 다음 부추 길이가 짧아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길이가 긴 부추는 삼 등분으로 잘라줘도 됩니다. 양파는 반으로 잘라서 밑동의 뿌리 부분을 잘라주고 채 썰어줍니다. 찜기에 숙주, 버섯, 양파, 소고기, 부추를 올려준 다음 뚜껑을 닫고 김이 올라오면 중강불에서 십삼 분간 쪄줍니다. 소스에 들어갈 양파 가늘게 잘라 곱게 다져줍니다. 청양고추도 가늘게 잘라 곱게 다져줍니다. 소스를 만듭니다. 곱게 다진 양파, 청양고추 넣어주고 설탕은 넘치는 한 스푼, 식초 네 스푼, 양조간장 네 스푼, 고추냉이 조금 넣어주고 통깨 조금 넣어주고 새콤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 레몬즙 한 스푼 넣어서 한쪽 방향으로 잘 저어주어야 더 맛이 있습니다. 십삼 분이 지난 후 뚜껑을 열고 소고기 채소찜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